예쁘게 쓰러져 있노. 예쁘게 쓰러져 있다 지금.
자, 물 좀 있는 분, 물 남는 분, 물 기분, <laughs> 물이 부족해서.
누가? 누구?
제가.
누구?
물 달라고요?
네, 물 있는 분 좀. 와, 네.
얼음물에 물타리 채워줄게요.
아, 예.
물동, 물동량.
물 좀 빨리.
아니 아까도 온데 상규 씨 무릎에 쥐나가지고 허벅지.
알배기 가지고 지금.
잠깐 저거 물 좀 이렇게 봐봐요. 아니 나 있는 잠깐만.
약은 줬어. 약은 먹었어.
뭐, 진, 뭐
파스 있대요.
야, 아, 야, 야, 이거 뭉쳤어요. 근육이.
뿌리는 파스 좀 뿌려드려요.
어, 아, 그래요? 이따가, 이따가.
약 진통제 먹었 진통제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근육이완제.
그거 뭐지?
착센 근육이완제가 최고요.
어.
잠깐 이, 그, 이 지금 하나 드셔야 돼요.
야, 얘 좀 열어줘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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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이거 여기 드리면 되지. 네, 챙겨왔지.
감사합니다.
근육이완제하고도 다 챙겨왔지.
약은 먹었습니다, 아까. 이제.
아니 이거는 이완제, 이완제.
하긴 이한제 먹
먹었어요.
한 개 먹었는데.
어. 그러면 됐어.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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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디가 아파요?
요, 요, 요. 어, 요, 안쪽에. 여기.
걷지는 못하겠죠, 이렇게.
이게 걸을 때 뭉쳐. 이게 뭐, 여기가.
자, 자, 물 달라면서요.
요, 요, 요.
물, 어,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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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안 돼.
아, 고마워요.
시원하게.
아, 예.
오!
물, 물, 물.
아, 거기다가 불려고? 그럼 이거.
아, 됐어.
앉아, 앞에. 아니, 그렇게 말고. 안 나온다, 그렇게 하면. 아니, 돌 앞에. 야, 돌 앞에 앉아야지, 진짜 잘
미안해요. 물 좀 더 다 먹게요.
아, 다 먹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계속 통 챙기기.
아야, 물이 부족해.
어, 어, 이까지 온다요.
내가- 아, 네, 여기까지 챙겼으면 내가, 아우.
고생하셨어요.
아니, 길이 너무 길게 간 것 같은데, 저희. 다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
아, 이제 지, 지쳐가지고.
어, 아무 생각 없어.
이거를 좀 먹어야 돼. 그, 아, 이거 힘들다. 이거 지금 그걸 먹어요. 이완제.
없어. 그냥 이제 이래, 이래 찍었는데.
두 개 먹어요. 그러면 좀 덜 아프다, 이거.
그냥 하면 일어나네. 여섯 찍으면 찢어줄까 하는. 홀짝만 찍는. 아, 지금 단체 사진 찍는데 또? 아까 다리에 청춘이가 아, 내가 이겼는가 보다. 나 비교가 배가 아파가 알아.
그 어떤 언니 아까 정말 이쁘던데.
아이고야.
아, 다 오셨어요? 아까 따셨던 다 하셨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와, 두고 얘기 많네. 파스도 약도 들고.
약은 한 필히 챙겨야 돼.
나도 그때
약. 그게, 그게 좋아. 먹으면 좀 덜 아프니까, 탁센이.
이거 단단하다.
약 보고.
그래도 그렇게 안 늦게 도착하셨네요. 길이. 네.
거의 둘러서 오긴 했는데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는 길이 거의 모르니까. 시험 왔는데
괜찮, 그 돌아가는 길은 괜찮았어요. 아, 임도.
돌아가는 길은 아니, 인도 산길이긴 한데 좀 산길이라서 좀 좋아요.
아니었는데 이게 길이
직접해서.
아까 진짜 확실히 길 아니었어요.
근데 거기는 돌이 다 오지 그래서 저는 무서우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길이 아니었어요. 위험했어요.
아, 웃고 계시네.
맞아, 맞아.
어디서 찍고 계시네. 웃고 계시네.
길이 아닌 곳에 떨궈놓고 정상에 가라 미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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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였어.
맞죠?
네. 이게 낮에서 그렇지 막 해가 저물었으면 좀 막 공포감 밀려가지고.
단체? 갑니까? 단체 갑니까? 단체 가요. 우리 생각보다 빨리 왔대.
그래. 아이고.
내 스틱 아까 너무 아. 야호. 오늘 좀 조용하네요.
하겠네.
응, 오늘 그 예영 씨 없어서 가나.
밥 먹을 시간이 안 된, 밥 먹을 시간이 지나서.
우리 올라오면서 김밥 한 줄이 진짜 절실하고.
아니, 원래 상규 씨 자리 여기서 가져갈 뻔했잖아. 말 제일 많은 사람.
아, 제가 말 많았나요?
어, 그날 진짜 많았는데.
아, 그날 밥을, 그날 밥을 자주 먹었어.
콤비, 콤비 한 명 안 왔어. 콤비 한 명이 안 왔어.
어.
시간이 안 맞아요.
이쪽 짝다 찍고 있자, 지금. 이쪽 편 하려고 짝다 찍고 있자.
아, 배고파. 아, 진짜 너무 밥 먹을 시간 너무 지났다.
죽을 것 같아.
응, 배고파.
아, 내려갔다 걱정이다, 야.
강아지 두 마리가 같이 왔어요. 사람 같이 왔어요.
대단하다, 진짜.
아니 모르겠다, 앉자. 우와, 개도.
아니, 아니야, 우리야 빨리 빨리 빨리.
어, 아래 가입해도 돼요.
네, 오세요.
저건
여기 있어요.
아니면 준비됐습니까?
일당 십오만 원.
네, 제가 일단 이거 찍고 탈퇴할게요.
찍습니다. 하나, 둘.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즘 브이 일 위 한다.
웃고 웃고 파이팅!
아, 이거 힘드네, 브이.
감사합니다.
자, 이제 탈퇴할게요. 아, 아, 십오만 원. 아유. 어, 바가지.
아, 이거 다. 나한테 십오만 원 드려요. 나한테 십오만 원 드립니다.
어,
오, 두번, 두 번이요.
조심히 이제 뒤에 뒤에. 내려갈 때는 필요 없지? 아니, 들고 와야 돼. 올려야 돼요. 아, 이제 라면 먹으러 가나?
내려갈 때 진정 스틱이 필요합니다.
내려가야 돼.
어?
다시 올 일 없을 것 같다.
다들 그런 말 하지.
다시 올 일 없을 것 같다.
벌써? 아니, 나 벌써 탈퇴했어요. 누구세요? 십오만 원 없어요, 지금.
모르겠고.
한 개로?
아, 예.
탈퇴하려고 하면 삼십만 원.
한 거야?
맞아.
다른 분들도 많이 해줄 테니까.
이거 그 어플 이제 다시 완전 껐다가 다시
아, 영화.
지금 아직 아직 인증하고 있어.
이제 잘 찍고 있어. 여기도 괜찮네.
아니 구 년 동안 이걸 왜 하냐고.
이거 한 잔씩 지금 먹어도 돼?
응.
한 번 다 하고 나면, 아홉 번 다 하고 나면 아홉 개 다 한 번 하고.
반월산 그 한 개.
야, 개가 고생 많았겠다.
또 이제 다음 해 구봉 다 찍으면 또 이제 십 번씩 한 개.
이쪽으로 안 들어오잖아.
그래 동상 아홉 개 올려 구 년 동안. 구 년 동안 팔십일 번.
짧은 다리
아, 걔가 학교라고요?
학교. 걔 학교 아니야.
학대, 학대, 학대.
아, 학대. 아, 안고 올라왔겠죠.
아유, 많이 힘들지. 근데 저거, 그냥 끌고 왔으면 저건, 개가,
아, 그렇네. 무게 좀 있겠네.
개가 저 끌고 왔으면 개가, 이, 이, 이 높은 거 있잖아, 이렇게. 제가 혼자 못 넘어오는데. 큰 개만 물론 그랬다. 작은 개는. 어제도 주, 어제 주유소 가는데, 화장실 앞에 개 묶어놨는데, 개를 이만한 거 묶어놔가지고.
음,
레시 같아, 옛날에 레시 같은 개를 한 개 묶어놔가지고, 와, 하, 움찔하는데, 그래도 개가 착해서 그러지. 여자들은 아니 못 가겠던데, 그, 진짜 이만했어, 이만.
음.
이만. 근데 화장실 소변 보고 있어. 뒤에서 엉덩이로, 뒤에서 엉덩이 뒤로 막 이렇게 막 치더라고. <laughs>
아, 저기가 양산시인가 봐요.
양산 같아요, 양산. 양산 바로 옆에 저기 부산인데, 양산 여기가 그래도 집값이 싸.
아, 저 끝에가 부산이에요.
부산, 부산. 부산일 거야, 아마.
부산.
음. 부산은 바로 넘어 가까우니까. 양산하고 부산하고.
오세요. 제가 올게요.
그 양산에서 부산 출근하는 사람 있어요.
아,
부산은 비싸니까.
그 조건으로 오세요.
저 지하철이 삼 호선에 이렇게 이 부산으로 가요. 이 안에 저 양산, 양산에서.
가자, 가자.
여, 여 위치 괜찮아요, 양산은.
인정 못했나?
싸고.
몰라. 몰라.
다 이게 가지고 있는 건 다 부산에 있으니까.
다 됐습니까요?
양산은 솔직히 그냥 주거 활동하는 거, 공장, 공장이나. 여기가 양산이고 저기가 양산 같은데?
아, 저 끝에요.
응.
아, 양산시죠.
배고파요?
응.
물, 물만 세 번, 예? 몇 시요?
사진 찍어야 되나?
지금 두 시에요? 어휴. 두 시 반. 시간도 안 맞는데 벌써 두 시 반이야.
어, 벌써, 벌써 두 시 반이네.
와.
내려가면 네 시 넘겠는데. 네 시가, 네 시 넘겠는데.
두 시 반, 두 시 반이란다.
가시죠!
아, 그럼 저희 지금 벌써 산 탄지 네 시간 됐나 봐요, 보니까.
응. 와. 옛날 소백산 올라갈 때 진짜 이랬는데, 아유. 소백산 올라갈 때 진짜 두 시 반에 도착, 정상 도착했거든. 근데 그때는 아침 여섯 시 출발해, 여섯 시인가? 올라갔거든. 열아홉 시. 위에 눈이 누자 눈이 별로 없고, 비로봉 갈 때, 천사백인가? 그렇던데. 와, 거기는 진짜 쉬는 게 없었어. 계속 계단이었어. 계단하면 돌길. 두렵다.